에덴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요일 주간 메시지 흐름 정리를 맡은 안주현 전도사입니다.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는 언약의 여정을 누리시는 최고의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주일 1부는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며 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4장 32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자녀된 큰 믿음을 가지면 영적 축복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정확한 언약과 큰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축복되게 만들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연 여호와는 그럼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여호와는 첫 번째로 절망의 시간에 사람이 할 수 없는 구원을 주셨던 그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피언약으로 노예에서 빠져나오게 하셨고 피언약의 주인공이신 그리스도를 지금 우리에게 또한 허락하셨고 그리고 그 언약을 잡을 때 하늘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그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또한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인 성령 충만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둘째, 광야에서 내 생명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유월절과 오순절 그리고 수장절 세 절기의 축복을 주시고 구름기둥 그리고 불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며 성막과 회막, 장막, 다시 말해서 예배와 기도 중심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셨던 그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로 앞으로 가야 될 우리의 미래를 완전히 책임지시는 그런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앞으로 가야 할 길이 험할 수도 있지만 보좌의 축복으로 반드시 인도해 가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을까요? 왜냐하면 두려워할 것 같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리고 무서워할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려움과 무서움 때문에 착각할 것 같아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지요. 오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그 그리스도의 능력을 누리시는 그런 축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함께 나눈 말씀은 도피성을 짓자라는 말씀으로 신명기 4장 41절에서 43절까지의 주일 2부 말씀입니다. 어떤 믿음을 저희가 가져야 될까요? 믿음대로 되기 때문에 어떤 믿음을 가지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지요. 우리는 복음이 희미해진 시대를 보면서 영적인 한을 가져야 됩니다. 그 영적인 한을 가지면 세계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여러 가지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살리는 그 도피성, 그리고 237을 치유하고 서밋으로 세우는 그 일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모든 레위 지파에게 맡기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모든 사람들에게 반드시 이 세 가지의 축복이 동일하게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 축복입니다. 바로 성막의 축복이 있어야 하는데요. 성막 안에는 언약궤와 등대, 그리고 향단, 물두멍, 그리고 떡, 그리고 기름, 그리고 뜰에 있었던 그 빛, 그런 여러 가지 성물들이 있었는데요. 이 축복의 비밀들, 이것들을 우리 모두가 함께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현장에 또한 전달해야겠지요. 두 번째로 성전의 축복이 있어야 합니다. 성전에는 보좌의 축복을 누릴 이방인의 뜰과 그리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치유될 바로 그 기도의 뜰, 그리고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게 될 아이들의 뜰이 있습니다. 이 축복을 똑같이 우리도 누려야겠습니다. 세 번째로 교회의 축복이 있어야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신분과 권세, 어디서나 살아남는 비밀 10가지, 그리고 절대 변하지 않는 발판 10가지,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는 열쇠가 되는 5가지 확신, 그리고 싸우지 않고 세상을 바꾸는 9가지 흐름, 그리고 평생의 응답을 받는 미리 누릴 수 있는 그 62가지의 삶, 그리고 예배와 기도로 모든 것을 움직일 수 있는 바로 그런 영적인 비밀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모든 레위인에게는 왕 같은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와 같은 축복, 그리고 제사장과 같은 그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대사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예배와 기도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최고의 영적인 힘을 누리시는 우리 에덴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우리 교회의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닌 여호와라는 말씀으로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강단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우리는 가끔 어떤 일이 생기거나 응답이 없거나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당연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 우리 그 문제 속에 주인이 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나 또 내가 무엇인가 꼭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조급할 때 더욱 그렇겠지요. 그런데 우리의 그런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꼭 함께 하시라는 그 의지를 가지고 계십니다. 본문에 주셨던 말씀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서 무언가 새로운 시스템을 준비해야 할 것 같은 바로 그 중요한 시간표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어떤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나 여호와가 너 여호수아와 함께한다. 바로 그 말씀을 하신 것이지요.
그래서 정확한 하나님의 언약이 맞다면 우리가 여호수아처럼 하나님 앞에 서서 반드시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을 우리가 먼저 누려야겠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언약이 맞다면 꼭 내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드시 말씀은 그리고 반드시 언약은 성취되기 때문에 더욱 그렇지요. 아브라함은 25년, 모세는 40년의 시간을 통하여서 이 여러 가지 생각들을 정리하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메시아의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우리의 현장에서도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내가 앞서 있는 그 신앙생활을 바꾸면 모세와 아브라함이 체험했던 것처럼 반드시 그런 동일한 역사가 일어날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절대 알 수 없었던 그런 영적인 무지 속에 갇혀 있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절대 주권으로 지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 그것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것이 아니라 능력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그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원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수준이 아닌 그리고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 이것을 우리가 정말 누릴 때 진정한 안식이 우리에게 시작이 됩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어야 되겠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으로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창조의 능력을 누리고 그리고 체험하고 그리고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왕, 선지자, 제사장이라는 그 옷을 입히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237 살리는 그 증인으로, 그리고 그들을 치유하는 치유의 증인으로, 그리고 다가오는 세대들의 증인으로 서는 반드시 그 자리에 우리를 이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서 이 자리로 지금 인도해 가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 비밀, 나의 하나님이 되는 그 비밀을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꼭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현장을 준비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는 그 전도의 현장으로 반드시 들어가게 하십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면 계약도 주셨지요. 그리고 그 이면 계약을 반드시 성취하실 수 있는 그 그리스도라는 그 옷을 우리에게 입히셨습니다. 이 여정은 사실 우리의 것이 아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향하여 갈 그 절대적인 힘 그리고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며 이 언약의 여정을 가는 동안 말씀과 기도가 성취되게 하시고 그리고 이 여정 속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나가 아닌 예수 생명의 나, 나가 아닌 예수 능력의 나의 것, 예수 동행의 나의 현장을 나의 것으로 지금 이 시간 붙잡아야겠습니다. 현장에서 아무도 보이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고 볼 때, 그때 특별히 내 안에 있는 그 예수의 생명과 그리고 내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동행하시는 그 예수 동행의 축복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확신합니다. 이 축복을 이번 한 주 예배와 그 개인적인 모든 기도의 시간들을 통하여서 누리시는 모든 에덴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 자녀된 큰 믿음을 가지고 언약 속에서 오늘을 축복되게 만들게 하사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시며 우리의 미래를 책임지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누리게 하옵소서. 둘째, 언약 안에 있는 영적인 한이 나의 것이 되게 하사 237 살리고 치유하는 Remnant Summit으로 성막과 성전 그리고 교회의 도피성의 축복을 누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사명을 누리게 하옵소서. 셋째, 내가 아닌 나의 여호와를 누리는 믿음을 허락하사 모든 상황 속에서 함께 하시며 언약의 여정을 이끌어 가시는 여호와의 능력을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이 시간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셔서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키고 보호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미래가 우리의 손에 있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기억하며 지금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오늘을 축복의 시간으로 바꾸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한이 우리의 한이 되게 하사 237 살리고 치유하며 Remnant Summit으로 세우는 일에 헌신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그들을 살리는 도피성의 축복을 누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그 사명을 누리는 일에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아닌 나의 여호와를 누리는 그 믿음을 허락하사 우리의 모든 언약의 여정 속에 함께 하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나의 것으로 누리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